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2024 MLB 시즌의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함께 특별한 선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뉴욕 메츠의 프란시스코 린도르 선수의 놀라운 활약상을 중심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2024년 MLB 시즌, 그 어느 때보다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각 리그와 디비전에서 팀들이 플레이오프 진출을 향해 열띤 경쟁을 벌이고 있죠. 특히 내셔널 리그에서는 뉴욕 메츠, 애틀랜타 브레이브스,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등 여러 팀들이 와일드카드 자리를 놓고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런 치열한 경쟁 속에서 눈에 띄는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뉴욕 메츠의 프란시스코 린도르 선수입니다. 린도르 선수는 올 시즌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며 팀의 성적 상승을 이끌고 있는데요. 그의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들어볼까요? 린도르 선수는 클리블랜드에서 뛰던 시절부터 MLB 최고의 유격수 중 한 명으로 인정받았습니다. 뛰어난 수비 능력과 함께 공격에서도 큰 활약을 보여주었죠. 하지만 2021년 뉴욕 메츠로 이적한 후 잠시 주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3억 4천만 달러라는 엄청난 계약금에 걸맞은 활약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평가도 있었죠. 그러나 2024년 린도르 선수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현재 21홈런, 20도루, 60타점을 기록하며 커리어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특히 5월 중순부터 1번 타자로 나서면서 그의 성적은 더욱 상승했습니다. 린도르 선수의 활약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타구 속도, 타율, 출루율 등 여러 지표에서 눈에 띄는 향상을 보이고 있죠. 특히 볼을 치는 각도가 개선되어 더 많은 장타를 생산해내고 있습니다. 이런 린도르 선수의 활약에 힘입어 뉴욕 메츠는 현재 리그 최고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45경기에서 30승을 거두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향해 순항 중이죠. 린도르 선수의 성공 비결은 무엇일까요? 전문가들은 그의 타격 폼 변화와 정신적인 성장을 꼽습니다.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고 자신의 역할을 재정립하면서 더욱 성숙한 선수로 거듭난 것 같습니다. 이제 린도르 선수는 단순히 유망주가 아닌 MLB를 대표하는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뉴욕 메츠 팬들에게 큰 희망과 기쁨을 안겨주고 있죠. 앞으로 그가 어떤 기록을 세우고 팀을 얼마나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갈지 정말 기대됩니다. 2024 MLB 시즌은 아직 절반도 지나지 않았습니다. 린도르 선수와 뉴욕 메츠가 이 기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다른 팀들은 어떻게 대응할지 앞으로의 전개가 무척 궁금해지네요. 야구의 매력은 바로 이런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 아닐까요? 여러분도 이 흥미진진한 MLB 시즌을 함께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린도르 선수의 화려한 플레이, 치열한 순위 경쟁, 그리고 예상치 못한 반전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프란시스코 린도르 선수와 2024 MLB 시즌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린도르 선수의 성장 스토리는 많은 야구 팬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푸에르토리코 출신인 그는 어린 시절부터 야구에 대한 열정이 남달랐습니다. 2011년 클리블랜드 인디언스, 현 가디언스에 의해 1라운드 8순위로 지명되면서 그의 프로 커리어가 시작되었죠. 마이너리그에서 빠르게 성장한 린도르는 2015년 메이저리그에 데뷔했습니다. 데뷔 시즌부터 그의 재능은 빛을 발했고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년 연속 올스타에 선정되는 등 리그 최고의 유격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2021년 린도르는 뉴욕 메츠로 이적했습니다. 3억 4,100만 달러, 10년이라는 대형 계약을 맺으며 뉴욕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죠. 하지만 첫 시즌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타율 0.230, 20홈런, 63타점으로 평범한 성적에 그쳤고 많은 이들이 그의 계약을 실패작으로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2022년과 2023년에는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였지만 여전히 클리블랜드 시절에 화려했던 모습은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린도르가 뉴욕의 압박감을 이기지 못하고 있다고 분석했죠. 그러나 2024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린도르는 마치 완전히 다른 선수로 거듭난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변화는 단순히 성적의 향상뿐만이 아닙니다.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리더십, 팀워크, 그리고 열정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린도르의 멘탈 관리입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지난 몇 년간의 어려움이 오히려 저를 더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매 순간 최선을 다하는 법을 배웠죠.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그가 겪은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했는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린도르의 성공은 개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팀의 지원도 큰 역할을 했습니다. 뉴욕 메츠의 새로운 감독진은 린도르의 장점을 최대한 살릴 수 있는 전략을 수립했고, 이는 1번 타자로의 보직 변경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결정은 린도르에게 새로운 동기부여가 되었고, 결과적으로 팀 전체의 공격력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또한 린도르의 활약은 팀 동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 그는 롤모델이 되고 있죠. 신인 프란시스코 알바레즈는 린도르 선배의 훈련 방식과 경기에 임하는 자세를 보며 많은 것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 자체가 우리 팀의 큰 힘이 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린도르의 활약은 뉴욕 메츠의 팬들에게도 큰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시티필드는 매경기 린도르의 이름을 연호하는 팬들의 함성으로 가득 차고 있죠. 오랜 시간 월드시리즈 우승을 기다려온 메츠 팬들에게 린도르는 새로운 희망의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MLB 전체적으로 보면 2024 시즌은 새로운 스타들의 등장으로 더욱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캔자스시티의 바비 위트 주니어, 볼티모어의 거너 핸더슨, 신시내티의 엘리 데 라크루즈 등 젊은 선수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죠. 이는 MLB의 미래가 밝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번 시즌에는 새로운 규칙들이 도입되어 경기의 템포가 빨라지고 더욱 역동적인 플레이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투구 시간 제한, 수비 시프트 제한 등의 규칙이 야구의 본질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경기의 재미를 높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린도르와 같은 스타 선수들의 활약은 MLB의 인기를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린도르의 경우 푸에르토리코 출신으로서 라틴 아메리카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어 MLB의 글로벌 팬 베이스 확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2024 시즌, 린도르와 뉴욕 메츠가 어떤 성과를 이룰지 전 세계 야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월드 시리즈 우승이라는 꿈을 이룰 수 있을까요? 아직 시즌의 절반이 남아있지만 지금까지의 모습을 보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린도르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 스타의 성공담을 넘어 우리 모두에게 교훈을 줍니다. 어려움과 실패를 겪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한다면 결국 성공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는 스포츠의 가장 아름다운 면 중 하나가 아닐까요? 야구의 매력은 이처럼 예측할 수 없는 드라마와 감동에 있습니다. 2024 MLB 시즌은 아직 많은 이야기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린도르와 뉴욕 메츠의 활약, 다른 팀들의 추격, 그리고 예상치 못한 사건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흥미진진한 MLB 세계에 빠져보는 건 어떨까요? 매 경기, 매 순간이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 함께 응원하고 함께 즐기면서 야구의 매력에 푹 빠져보세요. 다시 한번 이 글을 읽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MLB와 프란시스코 린도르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즐거움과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더 다양하고 흥미로운 스포츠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MLB 외에도 다양한 스포츠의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의 감동과 열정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길 바랍니다. 힘들 때마다 린도르의 이야기를 떠올려보세요. 어떤 어려움도 여러분을 멈출 수 없습니다. 다음에 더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